안녕하세요. 소석설 채널의 소석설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바로 극락조화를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락조화는 색이랑 꽃색이랑 잎색이 엄청 많아서 이번에 시간이 꽤 오래 소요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바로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연한색부터. 이 부분은 보라색 계열이기 때문에 이 부분 빼고 나머지 부분만 칠해줄게요. 네, 이렇게 다 칠했고, 그 다음은 이제 주황색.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줄게요. 그러니까 베이직, 이것도 베이직을 넣으면서 액센트를 줍니다. 시클라멘 잎 칠할 때처럼 베이직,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칠해주면서 세부 액센트를 넣어주는 겁니다. 베이직이랑 액센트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뜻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명암이 좀 생겼죠? 그 다음에 이 명암을 좀 더 어둡게 해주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모아지면서 이렇게 칠해줄게요.
자, 이렇게 이 부분은 칠해주고 그 다음에 붉은색을 들어서 이렇게 다 칠해주면서 약간 액센트를 넣으면서 베이직으로 들어가는 단계예요. 붉은 색깔은. 근데 그라데이션이 좀 자연스럽게 잡혀야 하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갈색으로 들어갑니다. 갈색으로 이런 부분 이렇게 해서 잘 넣어줄게요. 붉은색을 약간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고동색으로 마지막으로 전체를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때 너무 진하게 해버리면은 다른 색깔들이 뭉개져 버려서 연하게 이렇게 샤샤샥 이렇게 연하게 그냥 이렇게 이때 이쪽으로 갈수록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할수록 힘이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연필을 좀 길게 잡아서 좀 연하게 해주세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노란 색깔이 거의 보일 정도로, 노란색이 칠해질 정도로 이렇게 해줘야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보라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보라색 부분은 색깔이 두 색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꽤 8분 안엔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게 총. 그래서 지금이 5분 40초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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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수습 좀 하고 올게요. 네, 요렇게 수습을 다 하고 이거는 약간 테두리를 그리듯이 하면서 명암을 좀 짙게 넣어준 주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라인 부분을 그려주는 용도로 해주고 이제 마지막엔 다 덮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좀 비슷하죠? 자, 이렇게 오, 역시 7분 안에 다 끝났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극락조화 꽃은 일단 다 칠했고 다음엔 잎을 칠해볼게요. 잎이 <laughs> 예, 아무튼. 자, 잎은 다음번에 칠해볼게요. 이런 부분이 좀 많아서. 자, 그러면 잎은 전 다음 시간에 극락조화 잎으로 돌아올게요. 안녕.